그러니까 아저씨, 아줌마, 어이구, 그 커피 먹는 학생, 일로 와봐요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요. 이게 날이면 날마다, 이게 달이면 달마다 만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어서 그래 내가. 어? 귀를 자 쫑긋 세워. 한번 잘 들어봐봐, 잘 들어봐봐요. 자, 여러분들, 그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? 길거리에 음식점 가득한 세상, 방송이나 핸드폰도 먹을거리로 넘쳐나는 세상. 못 먹어서 병들던 시대 아니잖아요, 요즘에. 어? 아닙니까? 어? 맞죠? 마트에 가봐봐요. 마트 가면은 싱싱한 재료는 가득하지. 요리 못하면 어떠나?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 잘 나오니까 먹기는 좋은 세상입니다. 자, 이렇게 배부른 시대가 언제부터 왔을까요? 이거 학교에서 안 배웠어요? 이 사람들이 이게 60년대 후반에 우리나라 통일벼 등장하면서 시작됐잖아요. 이 통일벼 등장을 녹색혁명이라고도 하는데, 옛날 같으면은 풀뿌리에 물로 뭐 배 채우고 그런 분들이 보릿고개에 밥이 있으니까, 어? 이건 뭐 혁명이라고 할 수밖에 없죠. 그잖아, 안 그래 학생? 자, 뭐 제가 역사 수업, 교양 수업, 한국사 수업 하려고 바쁘신 여러분들 불러 세운 거 아닙니다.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집중해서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여기 녹색혁명 있죠? 녹색혁명에다가 플러스로 더 얹어가지고 더 녹색혁명을 원합니다. 여기서 더 어떻게 녹색이 되냐고요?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죠? 더 다양한 풀, 작물, 거기다가 나무랑 숲이 있으면 어때요? 여기서 더 녹색이 됐죠? 됐죠? 진짜 진한 녹색 혁명을 위해서. 그래서 청년들이 순천, 합천, 완주, 전주, 서울 뭐 각지에서 진안으로 모였습니다. 아, 그래, 이놈들이 그 모여서 뭘 웃잘라 그러느냐? 그 얘기 해드려야 되잖아. 자, 다양한 풀이랑 작물을 길러야 된다 그랬죠, 제가? 그래서 뭐 멕시코, 아프리카, 어? 페루 이런 데서 고추들이 뭐 한 고추만 지금 20가지가 넘어 지금. 그 다음에 다양한 또 토종 고추고 이것도 엄청 다양해. 상추 더 다양해. 이거는 온갖 작물을 그 다음에 또 기르려고 하고 있어요.
얘 호박추다.
그냥 다양한 거 지금 다 기른다는 거야.
이런 애들은 아예
그리고 또 아까 또 숲이랑 나무 얘기했죠? 야, 이거는 사실 내가 함부로 얘기해 주는 거 아닌데 이거. 어?
제가 여기까지 들었으니까 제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아까 간 사람들은 못 듣는 얘기요. 이거는 뭐냐면 그 뭐 에덴 동산이라고 어떻게 들어보셨나? 어? 에덴 동산? 그 태초에 우리가 그거 만들어 보려 그래요.
해가 잘 안 그 대신에 예,
그거 숲의 모습을 하고 있는 밭이요.
란테로 해서
숲밭. 그거 파라다이스, 파라다이스.
괜찮은 것 같아요.
좀 더 얘기해달라고요? 어? 예이씨. 이 영상 하나 이거 다 얘기하려 그러면 뭐 한 10시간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거? 어? 5분만 넘어가도 길다고 하는데, 응? 그 좀만 기다려 보세요. 어쩌다가 지구로 온 청년들이 지구와 함께 살아가는 그 지구로운 녹색혁명을 하는 얘기를 들려 드릴라니까.
이렇게 어디 가서 훔쳐오고 하더군요. 눈치 해봤자 내가 다 못 심으니까. 땅이 없으면 난 그래도 욕심내. 수직 꽂는 거. 상추 다 다듬었고? 무? 걔네는 다.